수정 천사님, 백궁에는 화장품이 있는지요?
백궁에는 이런 화장품이 존재하지 않아요. 모든 몸의 이 자체가 화장품을 쓸 이유가 없어. 알았죠? 왜 그러냐? 노화가 없어요. 영혼이 있는 몸이니까 그냥 있어도 자기 원하는 색상, 자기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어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몸의 세포가 부분별로 명령이 통해. 얼굴은 색이 이렇게 되라. 오늘 이런 걸 원한다. 그럼 얼굴 색이 바뀌어요. 좋아 안 좋아? 그러니까 색조가 몸 전체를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. 좋죠? 근데 우리는 이게 내 몸인데도 내 말을 안 들어. 아, 내가 얼굴이 거무튀튀한 거 싫다는데 거무튀튀해져 버려. 아, 그래, 그래. 여기는 지옥이라서 그래요. 지구는 여러분들이 수난을 겪어보는 곳이야. 그래서 여기를 뭐라고 그런다고요? 고진, 고진감래. 여기는 고진하는 데야. 감래는 어디세요? 백궁에서. 여기서 고진을 안 하면 여러분 감래를 백궁에 가면 깊은 줄 알까? 여기서 고통받아보고 여기서 피부도 거지같이 막 변하고 늙어가고 늘어지고 막 이래야 백궁 가니까 야, 여기가 감래구나. 알겠죠? 고진을 겪게 하는 데가 지구야. 그 어쩔 수가 없어요. 알겠죠? 비밀을 다 이야기해 주네요.
네, 다음은 캐나다의 김선정 천사님, 불로유를 만드는 과정에서 실내가 아닌 냉장고에서 보관을 해도 되는지요? 유통기간이 한 달 지났는데도 신인님 존함을 붙인 우유는 냉장고에서 단백질과
여러분, 내 우유에 내 이름을 붙이고 냉장고에 넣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대로 불로유가 돼버려요. 하루 만에. 그러니까 딱 하면 1초 만에 불로유화 돼버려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이 물 먹을 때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물에다가는 허경영을 오래 먹은 물은 써놔야 되고 안 그런 물은 허경영 해야 되고. 알겠죠? 여러분이 저런 물을 가지고 오는 경우 있더라고. 산에서 그 고로쇠 물. 그러면 고로쇠 병에다가 허경영 안 써놓으면 상해요. 맞아, 맞아. 써놓으면 천년 만년 놔둬도 고로쇠 우유가 상할까 물이 안 상해. 그럼 계속 먹어도 돼. 그거에 냉장고 넣을 수도 없어. 크니까. 맞아, 맞아. 이런 유리한 점이 있어. 알겠죠?
네, 고태현 천사님, 안녕하세요. 노스캐롤라이나 고태현입니다. 최근에